네, 안녕하세요. 김준호의 김준호입니다. 자, 오늘 해볼 게임은 이름이 뭐였더라? 뭐 레이싱 뭐 어쩌고저쩌고 같습니다. 네,
이거 다 벗어났나?
어디 보자. 네, 레이. 며칠 만에 올리는 영상입니다. 제가 핸드폰을 바꿨기 때문에 무한의 계단 이런 영상을 볼 수가 없습니다. 무한의 계단이 날아가기 때문에 이제 볼 수 없어요. 무한의 계단 제가 가지고 있던 건 이제 볼 수 없습니다. 제가 새로 만든 건 볼 수 있고 없는 건 볼 수 없습니다. 아이고, 그 운이 없을 수가. 이 게임이었는데 한번 지웠었지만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거를 다시 깔았습니다. 패드였었나? 나야. 헤헤헤. 폭파시켜버렸어요. 제가 폭발을 시켜버렸습니다. 폭발을 시키, 다 시켜서 결국에는 저 녀석들이 오지 못했네요. 네. 백십구 초에 완료하기였나요? 약간 아케이드성 게임입니다. 아케이드성 게임 중 한 개인데 진짜 완전한 아케이드 게임입니다, 이게. 근데 이번에는 이, 이거는 이제 스포, 어, 레이싱 스타 그걸 시즌을 만들 거고요. 스포츠 스타는 네, 아직 하지 않을 거예요. 일단 레이싱 스타를 먼저 일 화를 하겠습니다.
첫 번째가 이게 레이싱 스타 첫 번, 첫 번째 화가 되겠고요. 아야. 네, 에이치피 따당. 뭐였죠? 간단 리뷰. 네. 오 분까지 할 겁니다. 오 분 될 때까지 한번 해볼게요. 아이고. 이런 식으로 있구나. 파괴 한번, 적, 적을 한번 파괴하는 게 이게 이번 목표네요. 뭐. 어, 깜짝이야. 깜짝 놀랐습니다. 방어막 쓰고. 어디 보자. 오케이! 공격 성공! 파괴. 네. 네, 그래서 어허, 받을 수 있는 게 있네요. 네, 그래서 이번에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 꾹꾹 눌러주시고요. 알람 설정까지 해주세요. 그럼 안녕!